네, 반갑습니다. 전국진티비 전국진입니다. 제가 음원 차트 주작감별 이 편에서 음악도 산업이다, 노래도 상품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상품을 많이 팔려면은 이 상품을 일단은 많이 알려야 됩니다. 널리 알려야 돼요. 그래서 대기업들은 돈은 많이 들지만 유명한 광고 모델 써서 티비에다가 광고를 때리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보고 유명한 광고 모델을 쓸수록 사람들이 주목도는 높아지니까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상품을 알려야지 그 사람들 중에서 일부가 그 상품을 써볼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중에 일부가 그 상품이나 서비스의 단골이 되고 충성 고객이 되는 거죠. 이런 과정으로 진행되다 보니 기업들은 소비자들에게 자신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맨 처음 딱 한 번이라도 사용해보거나 경험시켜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사실은 그렇게 사람들이 처음 한 번 쓰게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휴대폰이 새로 출시되면 이런 식으로 팝업 스토어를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사용 경험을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제품의 경우는 무료로 일 주든 이 주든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하게 해주고 그 기간이 지나서 고객이 만족을 하면은 구매를 해서 쓸 수 있도록 그런 판매 정책을 펼치는 기업도 있습니다. 뭐 일반 조그만 가게들도 농담 반 진담 반이겠지만 먹어보고 맛없으면 돈 안 받겠다 이런 문구를 내거는 가게들도 있죠. 이런 식으로 기업들은 소비자들이 자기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한 번이라도 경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우리가 듣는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노래라고 해도 처음 한번 듣게 하는 그 행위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수들이 신곡을 내고 그 노래를 홍보하기 위해서 활용했던 고전적인 수법으로는 첫째, 음악 방송이 있겠죠. 뮤직뱅크나 뭐 인기가요 등등의 이런 음악 방송들이 사실은 가수들이 어떤 출연료를 받기 위해서 출연하는 그런 방송이 아닙니다. 가수나 아이돌 이런 사람들이 자신을 알리고 자신들의 노래를 알리기 위해서 출연을 하는 거죠. 기사 몇 개만 찾아봐도 일반적으로 가수들이 음악 방송에 출연하기 위해서 들이는 경비와 노력, 시간에 비해서 그 출연료는 매우 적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음악방송은 가수들이 자기들 노래 홍보하러 나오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좀 이름 있는 가수들은 신곡이 나오면 뭐 티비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 출연을 합니다. 아는 형님이나 이런 예능 프로그램 보면 가수들이 신곡 홍보하러 나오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죠? 이런 식으로 방송 예능에 출연하기도 하고 아니면 소속사에서 홍보 기사 같은 것들을 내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제가 음원 차트 주작감별 일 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대에서 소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음악방송에 출연했지만 요즘은 가수들이 창현 거리 노래방에 나옵니다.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것만 해도 박보람, 배치기, 이진성 이런 사람들이 신곡 홍보차 창현 거리 노래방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제 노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칠월 어, 일 일 날 한 달도 안 됐는데 이제 앨범이 나왔어요.
네. 어, 네.
미니 이 집이 나왔는데 제목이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어, 이렇게 또 와주신 여러분들께 또 들려드리고자 네. 사실 왔어요. 또 시청해주신 분들도 어, 이 노래 좀 많이 어, 들어주셨으면 해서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밖에도 최군티비라던가 여러 개인 방송 채널들의 신곡 홍보가 필요한 가수들이 출연을 하는 게 대세입니다. 제가 볼 땐 특히 먼데이키즈 이진성님이 이런 뉴미디어를 잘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무튼 돌아가서 이런 식으로 본질은 처음 노래가 나왔을 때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그 중에서 몇몇 사람들은 노래를 들어볼 것이고, 그렇게 들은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 노래를 마음에 들어 하고 그 사람들이 그 노래와 그 가수의 팬이 되겠죠. 이런 팬들이 많을수록 어디 공연이나 행사, 페이가 높아질 것이고 콘서트를 열어도 티켓 파워가 세지는 거죠. 그렇게 돈을 벌어야지 그 노래가 나오기 위해서 투입된 인력들, 작곡가, 작사가, 뭐 여러가지 스튜디오 사람들, 매니저, 그리고 기획사 식구들 등등이 먹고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닐로나 장덕철이 소속되어 있는 리메즈 엔터테인먼트에서 노래가 나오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널리 널리 알리는 행위를 잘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누구는 그런 걸 스텔스 마케팅이라고 한다, 근데 스텔스 마케팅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스텔스 마케팅을 통해서 무명 가수들이 그리고 그들의 노래가 갑자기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 최고 히트작이었던 마약베개는, 퓨어썸 샤워기는 여러분들이 그 전에 알고 있던 제품이었습니까? 아니면 어떤 대기업에서 만든 제품이었나요? 그런 제품들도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광고 엄청나게 한 덕분에 그만큼 팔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작년이나 재작년에 마약베개 광고 안 보신 분들 계신가요? 이런 식으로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는 그런 스텔스 마케팅이 허용되는데 왜 노래는 안 되냐는 게 제 의견입니다. 현실적으로 이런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마케팅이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에서 본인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알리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노래도 마찬가지죠. 이런 마케팅이 없으면 이름 없는 가수들이 본인들의 노래를 처음에 대중들에게 알릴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게 없으면 부익부 빈익빈 이런 게 더 심해져요. 유명 가수들이나 대형 소속사에 소속된 가수들만이 그들이 가진 자본과 인프라를 통해서 방송 등에 출연해서 알리는데 무명 가수들은 달리 방법이 없는 거죠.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걸 욕한다? 이런 걸 다 감안하고도 욕한다? 그러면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이런 부분들도 알고 나서 좀 판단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혹시 요즘 핫한 스타 중에 염따라는 사람을 아시나요? 젊은 층에서 엄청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사람인데 이 염따라는 사람 어떻게 이렇게 최근에 큰 인기를 누릴 수 있게 되었을까요? 제가 볼 땐 딩고가 그 답입니다. 보시면 딩고 관련 채널에서 염따라는 사람에 관련된 영상을 올린 걸 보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염따씨가 직접 딩고를 언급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딩고 이 새끼들 이거 없어서 하는 얘긴데 어, 또 쳐다도 안 보더니 또 어, 좀 올라왔다고 쪽 빠는 꼬라지 좀 봐봐. 어, 근데 알고 맞아준다. 아, 그래.
딩고는 염따 뿐만 아니라 인디고 뮤직이나 저스트 뮤직이랑 또 작업을 많이 했죠. 그 대표적인 게 띵입니다. 띵이란 노래 아시나요? 한때 멜론 차트 일 위도 했죠. 뭐 물론 이렇게 잘된 예만 있는 건 아닙니다. 최근에 딩고랑 인디고랑 같이 진행했던 걸로 보이는 프로젝트가 보이는데 그건 잘 안 된 것 같아요. 무튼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에이, 딩고는 얘기가 다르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뭐가 다릅니까? 리메즈랑 딩고랑 뭐가 다르죠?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딩고라는 채널, 딩고라는 서비스, 딩고라는 브랜드의 출발이 뭡니까? 딩고라는 걸 운영하는 회사가 어디예요? 메이커스입니다. 이 메이커스는 제가 선미와 마약베개 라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마약베개, 퓨어썸 샤워기, 블랙몬스터, 닥터덴티 등등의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이천십팔 년 매출이 무려 천억 원인 블랭크 코퍼레이션의 남대광 대표가 과거 육 년 전, 칠 년 전, 팔 년 전 이쯤에 페이스북이 한국에 진출하던 그 초창기에 세상에서 가장 웃긴 동영상 새우똥, 여자들의 동영상 여동, 남자들의 동영상 남동 등의 페이지를 관리하다가 회사가 합쳐져서 이사로 들어갔던 기업이 메이커스입니다. 당시 그런 규모 있는 페이지들을 활용해서 그래도 비교적 손쉽게 만들어진 채널들이 딩고 무비, 딩고 트래블, 딩고 뮤직 이런 채널들이죠. 여기서 딩고 뮤직 같은 경우는 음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이 팔로우를 했겠죠. 그럼 그 사람들은 원래 어디서 유입됐는가? 이걸 생각해보면 일반인들의 소름 돋는 라이브 혹은 세상에서 가장 소름 돋는 라이브 이런 페이지들에서 유입됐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런 페이지들은 딩고, 그러니까 메이커스에서 관리하는 페이지들이 맞아요. 딩고 채널 소개 자료에도 나오고 메이커스의 우모 대표님이 과거에 직접 언급하기도 하셨습니다.
이미 있다는 뭐 삼천만이 되는 채널 중에 뭐 대표적인 거를 뭐 몇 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페이스북에서는 뭐 세상에서 가장 웃긴 동영상,
새우똥.
네, 새우똥.
뭐 일반인들의 소름 돋는 라이브, 그리고 이제 최근에 딩고라는 브랜드로 만들어진 채널은 다 저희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채널로 볼 수가 있고요.
음.
맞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일반인들의 소름 돋는 라이브 이 페이지를 만든 사람이 바로 리메즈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입니다. 과거 리메즈 엔터 대표가 쓴 글을 보시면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메즈 엔터 대표가 이 페이지를 딩고에 그냥 넘겨준 건지 아니면 어떤 대가를 받고 넘겨준 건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페이스북이든 유튜브든 그런 소셜미디어상에서 규모 있는 페이지, 규모 있는 채널들을 통해서 특정 가수나 노래를 홍보하는 건 리메즈나 딩고나 똑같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은 영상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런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마케팅이 결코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됐던 메이커스의 우상범 대표, 그리고 남대광 대표, 리메즈엔터의 대표, 이분들은 특히 앞서 두 사람은 제가 어디 사석에 가서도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들이다, 좋아하는 분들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다니기도 합니다. 그들은 나를 모르겠지만.
그분들이 그 나이 또래에 비해서 사업적으로 엄청난 성과를 거두신 분들이라는 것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사업을 꿈꾸는 사람으로서 그분들을 존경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저는 이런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마케팅, 뭐 스텔스 마케팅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시대의 흐름이 대에서 소로 자연스럽게 어떤 제품이나 노래를 홍보하는데 그런 방식이 이런 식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시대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왜 굳이 리메즈 그리고 그 소속된 가수들 닐로, 장덕철 그들만 욕을 먹어야 되느냐, 이게 제 의견인 거죠. 제가 이렇게 말했는데도 에이 딩고 나쁜 놈들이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런 예시는 딩고나 리메즈 뿐만 아닙니다. 또 있어요. 제가 본 것 중에는 박 씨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페이스북을 보다가 이런 영상을 봤습니다.